저는 캐나다 옐로나이프를 꼭 한번 가고 싶은데 그쪽이 원래 극지방이라 오로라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해요. 그래서 이제 뭐 베이스 캠프 같은 걸 놓고 글램핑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, 예전에 봤던 어떤 블로그였나? 어떤 남자분 두 분이 가서 아예 눈을 파서 캠핑 이제 침낭만 갖고 그쪽에서 캠핑을 하면서 오로라를 계속 지켜보는 그런 장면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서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 됐어요. 네.
음, 저는 따뜻한 데에서 캠핑하는 걸 좋아해서요. 예. 저는 같이 안 갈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. 예.
세계에서 제일 큰 동굴이 그쪽 베트남 그 디엠지 경계 지역에 있거든요. 한 열 시간 정도 정글 트레킹을 하고 이제 암벽을 좀 넘어서 물을 한번 건너면 <laughs> 제일 큰 동굴은 아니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동굴에서 한 이제 일 박을 할 수 있는 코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해외에서 캠핑을 했던 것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건 그거였던 것 같아요.
아, 아니요. 절대 안 됩니다.
재테크는 아니고.
그게 재테크로 될 수 있을 정도는 아니고, 그렇게 되면 진짜 진정 뭐 중고거래 업으로 해야 되는 거고, 이제 지금은 우리나라가 또 이런 카페나 이런 커뮤니티가 워낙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 거래가 되게 활발하거든요. 그래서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뭐 가뜩이나 이게 또 땅값이 좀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세, 세를 유지 못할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는 아마 좀 쉽지 않을 것 같고, 재테크라는 단어 자체가 캠핑이랑은 좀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가끔 샀던 물건 중에 텐트도 좀 희귀한 거는 금액이 막 오를 때가 있어요. 그러면 또 그 금액에 팔면 좋은데 그 명성에 누가 갈까 봐 돈을 더 받진 않는다는 그런 말을 하는데 모르겠어요.
그렇죠.
그 차익은 자기가 갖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그럼 캠핑을 하다가 비가 오면은 이제 어닝을 친다거나 아니면 거실형 텐트를 치면 되는데, 바람은 이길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바람이 불었다 그러면은 부득이하게 좀 차에서 다 예, 들어가서 자거든요. 능수능란한 캠퍼들은 안에 장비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텐트에다가 짐을 다 집어넣어요. 예, 그리고 안에 있는 폴대를 넘어뜨리면은 그러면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거든요. 그렇게 해서 다 넣어두고, 그럼 이제 차 안에 짐이 없으니까 그때 이제 뭐 가족이 다 일단 차에서 좀 하루 정도는 예, 좀 예, 잘 수 있게 그렇게 좀 준비를 하- 했던 예, 그런 경험이 있어요. 네.